림툰. 이해하면무서운이야기. 나는 아빠하고 살고 있는 평범한 아이였다. 그러나 아빠가 재혼을 한 뒤부터 몸이 아프기 시작했는데 새엄마는 귀찮은 내색도 없이 아픈 나를 정성껏 돌봐주셨고 나 역시 그런 새엄마를 잘 따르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로봇 연구원이었던 아빠는 몸이 약해져 집에만 있어야 하는 나를 위해 최근 연구 중이던 안드로이드 로봇을 선물로 주셨다.
짠! 우리 딸 친구를 데려왔어요.
우와! 이 로봇이 저번에 말씀하신 그 로봇이에요?
그렇단다. 요놈은 아주 똑똑해서 우리 딸 말동무도 되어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
다양한 능력이요?
예를 들면 사람의 얼굴을 보고 그 사람의 기분을 파악할 수 있지. 아니면 음식을 스캔해서 그 음식에 들어간 재료 같은 것도 알 수 있고. 심지어 너가 무언가 먹고 싶다고 말만 하면 이 로봇은 뚝딱 만들 수 있어.
정말요? 와, 엄청 똑똑한 로봇이네요.
그럼! 하지만 무엇보다 너에게 가장 든든한 친구가 될 수 있을 거야. 프로그램을 설정할 때 그것을 1순위로 설정해놨거든. 이 로봇은 너의 안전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단다.
아빠, 정말 고마워요. 그리고 그날부터 로봇과 나는 가장 친한 친구가 되었다. 로봇은 내 생각보다 훨씬 더 사람 같고 똑똑했다. 아빠 말대로 음식을 만들 수 있어서 이제는 새엄마 대신 로봇이 매일 내게 다양한 음식을 선사했을 뿐만 아니라 매 시간마다 내 기분을 체크하여 내가 우울해 보일 때면 정말 사람처럼 나에게 위로를 해주고는 했다. 그러나 그런 로봇을 지켜보던 새엄마는 처음엔 신기하다며 로봇에게 관심을 가졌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징그럽다며 불편한 기색을 내비쳤다. 나는 그런 새엄마를 이해할 수 있었다. 이 로봇은 고도의 지능을 가지고 있어 너무 사람 같은 모습이 되려 이질적으로 느껴질 수 있었으니까. 그래도 로봇과 함께 지내면서 나는 점점 컨디션이 좋아지는 것을 느꼈다. 매일 기운 없던 몸에도 힘이 생기기 시작했으니 이대로만 지낸다면 언젠가는 외출까지 할 수 있을 것 같다. 나중에 내가 외출을 할 수 있게 된다면 우리 매일 공원에 산책하러 가자. 딸! 오늘은 엄마가 저녁 만들었으니까 이거 먹자. 네? 로봇이 만들어도 되는데 새엄마 힘드시잖아요. 힘들긴! 엄마는 우리 딸 밥 만들어주는 게 제일 행복한데? 그리고 저 로봇이 만드는 음식은 솔직히 어디서 나는지 모를 재료들로 만들어서 좀 꺼림칙해. 사실 나는 새엄마의 음식보다 로봇이 만들어준 음식이 훨씬 맛있었지만 새엄마가 나를 위해 만들어준 음식이었기에 감사히 먹기로 했다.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수저를 들어 수프를 한 숟갈 뜨려는 순간 옆에 있던 로봇이 갑자기 내 접시를 빼앗아갔다. 처음 보는 로봇의 이상한 행동에 나와 새엄마는 당황했고 새엄마는 곧 아빠를 불러 소리쳤다. 여보! 얼른 와봐요! 로봇이 오작동하는 것 같아요!
무슨 일이에요?
갑자기 우리 딸 음식을 뺏어갔어요. 프로그램에 무슨 오류가 생긴 거 아니에요?
오류 테스트까지 마친 거라 그럴 리가 없는데? 아, 역시 아직은 좀 더 손을 봐야 하나?
새엄마의 말을 듣고 크게 낙심한 아빠가 로봇의 전원 버튼을 눌러 끄려는 순간 로봇이 갑자기 새엄마에게 다가가 음식을 내밀며 말했다.
먹어보세요.
해석! 나는 아빠가 재혼한 후부터 몸이 아프기 시작했는데 사실 새엄마는 나의 존재를 달가워하지 않았고 의도적으로 내가 먹을 음식에 매일 소량의 독을 타 가져다 주었다. 그로 인해 내 몸은 점점 약해져만 갔는데 로봇이 집에 오게 된 후부터는 독이 든 음식을 먹지 않아 내 몸은 다시 좋아지게 되었다. 하지만 새엄마는 다시 독이 든 음식을 내게 가져다 주었고 음식을 스캔하여 그 안에 재료를 알 수 있는 기술을 가진 로봇은 스캔한 음식 안에 독이 들어있는 걸 판단하게 되어 오히려 그 음식을 만든 새엄마에게 먹어보라고 말하고 있다.
림툰.